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쏘나타 디엔팔 가솔린 차량입니다. 일단 이천십구 년 팔월 등록했고요. 이천이십 년형 차량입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가 칠천오백 킬로미터가 조금 넘어갔습니다. 그냥 그 정도 주행거리면 거의 뭐 신차급이죠. 그리고 외관과 실내를 보여드리겠지만 실내 비닐 안 띈 차들은 제가 지금까지 봐왔지만 외관 비닐 안 띈 차는 이 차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마감재 뜯어야 되거든요. 이제 크롬 보호대라든지 뭐 그런 데를 좀 뜯어야 되는데 뜯지도 않은 상태로 뒷좌석은 비닐도 하나도 안 띄었어요. 차를 보는 순간 그냥 신차다, 그냥 그렇게 보여졌어요. 당연히 뭐 무사고고요. 신조차고 하부 상태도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판매가 된 후에 보실 수도 있겠지만 어, 판매가 됐다고 그냥 뭐 뒤로 가게 하지 마시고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대상 차량을 외관과 실내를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지만 영상 중반 이후부터는요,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중고차 구입하면서 뭐 어떤 점을 체크해야 되는지 등등 제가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려요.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뭐 이 차가 판매가 됐더라도 이 쏘나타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설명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차량 소개하는 영상들은 그 후반에 제가 항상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런 내용들을 좀 보시면 중고차 구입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이 차량에 대한 가격은요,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댓글 보시면 아, 가격과 이런저런 내용을 써놓고요. 판매가 되면 가격을 삭제를 해놓을 겁니다. 그 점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을 보시기 전에 제가 설명 안 한 게 있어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을 두 가지 했습니다. 팔 인치 에이브이와 스마트 초이스 원을 추가하셨습니다. 스마트 키라든지 무선 충전 기능 추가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량을 선택하기에는 나는 풍부한 옵션보다 정말 신차급인 중고차를 구입하고 싶다, 그런 분한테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휠을 한번 볼게요. 휠 흠 하나도 없죠. 타이어 트레드는 뭐 엄청나게 좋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자, 외관 보시면 문콕 같은 거 보실 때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비스듬하게 봤을 때 문콕 하나 보이지 않고 깨끗하죠. 사이드 실도 아주 양호합니다. 외관 보시면 이게 사실 다 마감재입니다. 이 마감재를 떼면 떼면 이렇게 크롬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아예 떼지도 않고 타셨어요. 그래서 구입하시는 분이 직접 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뺄 수가 있어요. 떼고 타시면 크롬이 나옵니다. 여기도 하나도 안, 여기 또 뒤는 떼시고 여기도 안 떼셨네. 여기도 비닐 다 떼시면 돼요. 뒤에 휠도 보시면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후방 감지기하고 후방 카메라가 있죠. 트렁크는 여기, 네, 이렇게 열립니다. 트렁크 공간 신차급입니다. 여기도 비닐 다 하나도 안 떼셨. 자, 바닥면 보시면 출고 때 이 지급품 박스가 그대로 있고 설명책자도 안 빼셨어요. 그대로 그냥 있습니다. 카드키도 있는데 카드키도 아예 열지도 않으셨네요. 카드키하고 설명책자는 제가 앞에다 실어 놓겠습니다. 타이어 키트도 그대로 있습니다. 조수석면도 살펴볼게요. 조수석 휠 타이어 아주 깨끗하죠. 문콕 이쪽도 안 보입니다. 아주 깨끗해요. 여기도 보시면 뒤에 이런 데 비닐 안 띄셨어요. 그냥 직접 떼시면 됩니다. 조수석 휠 타이어 완벽합니다. 외관이든 실내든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컨디션인 차량이고요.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룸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냉각수 적절하죠? 색깔도 좋고요. 엔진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무상보증이 남아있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구입을 하셔도 되고, 이런 구석구석 부위, 이 쏘나타도 오일이 새면 이 부위 쪽을 봐야 됩니다. 제 체인 커버 쪽인데 이 빨간 점 보이시죠? 이 부위를 보셔야 오일이 새구나 그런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뭐 이 차는 뭐 험하게 탈 주행 거리도 아니고 험하게 탔다고 하면 흔적이 남아있을 텐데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는, 이 겉벨트도 보시면 이 벨트요, 이 벨트도 보시면 그냥 그 글씨가 그대로 보이죠? 초록색이. 그만큼 사용을 안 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윈도우 스위치, 신, 신차죠, 신차. 손잡이도 비닐 안 띄었어요. 전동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스마트 등급에서 추가 옵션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 차선에 대한 옵션이라든지 뭐 전자 파킹 뭐 그런 거는 기본입니다. 여기도 비닐 안 띄었네요. 핸들도 보면 비닐도 안 띄고 액정 부분도 이 신차 때 비닐 안 띄셨어요. <laughs> 주행거리 보시면 칠천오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왼편 블루투스, 오른쪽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고요. 내비게이션 아니에요. 내비게이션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을 연결하면 티맵이나 카카오냅이라든지 이용하실 수 있어요. 후방 카메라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이런데도 비닐 안 띄셨네요. 예, 다 비닐 안 띄셨어요. 비닐이 그대로 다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스마트 초이스 옵션을 넣으셔가지고 무선 충전 기능이 가능하고요. 버튼식 기어고요. 드라이브 모드, 시트 상태, 음, 이런데도 뭐 비닐 안 띄셨죠? 이런데도 다 비닐 안 띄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이 정도 컨디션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이런데 그냥 뒷좌석은 사람이 안 앉았나 봐요. 보시면 그냥 뭐 <laughs> 이 카페트도 <laughs> 그냥 아이고 이게 뭐 비닐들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뭐 신차, 이건 거의 진짜 안 앉은 것 같죠? 착좌감이랑 뭐 헤드룸, legroom은 뭐 설명할 것도 없죠. 그냥 뭐 쏘나타는 워낙 뭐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고요. 실내 컨디션 상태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신차 대리점 가가지고 차량 구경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실내는 뭐 담배 냄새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신차 때 냄새 그대로 나고 있고요. 이어서 차량 전반적인 시세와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제 시세 확인하겠습니다. 쏘나타 십구 년식이었고요. 디엠팔이죠. 이게 차량이 신차가 워낙 많이 팔린 차라서 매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무사고에 오만 킬로미터 이내 차량만 봤습니다. 그래도 오십일 대가 있죠. 굉장히 많습니다. 자, 천육백삼십만 원부터 당연히 주행거리 많거나 사고가 있으면 뭐 천이삼백짜리도 있어요. 뭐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탄 거 그런 건 제외하고 오만 킬로미터를 봤을 때는 천육백삼십만 원부터 이천구백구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굉장히 비싸죠. 신형이 나왔는데 왜 이렇게 비싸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신차가 나올 때마다 차 가격이 올라가니 중고차 가격이 안 내려가요. 문제가 많습니다. 평균적인 시세는 한 이천만 원, 뭐 이천백만 원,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장 저렴한 차 천육백삼십만 원짜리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차량이죠. 천육백삼십이면 저렴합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고 내비게이션도 있고 성능이 없네요. 아예 좀 아쉽다. 진짜 무사고인지 이거는 차를 성능을 보지 않고서는 확인이 좀 불가능하죠.
가장 비싸게 나온 이천구백구십만 원짜리인데요. 이제 점 육 터보 프리미엄 밀레니얼입니다. 뭐 차가 좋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뭐 나는 옵션보다 옵션은 적당하고 그냥 주행거리 짧고 그냥 신차급인 차를 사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맞지가 않을 거고, 이제 옵션을 좀 풍부하게 생각하시고 이 점 영보다는 좀 드라이빙을 원하시는 터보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선택하는 차량입니다. 성능은 당연히 무사고일 텐데, 아, 얘도 성능이 없네요. 아무튼 이제 십구 년식 쏘나타 오만 킬로미터 이내 차량은 보통 한 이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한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속 차량 한번 볼게요. 영상 속 차량입니다. 깨끗하죠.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칠천오백 킬로미터. 와, 정말 대단합니다. 아쉬운 건 옵션인데, 옵션도 가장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뭐 열선 시트라든지 스마트 키, 뭐 후방 카메라 뭐 등 뭐 기본적인 옵션이 있습니다. 뭐 전자 파킹이라든지 성능 보셔도 뭐 완전 무사고예요. 보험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당연히 하부 상태 올량호고요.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이 차는 진짜 흠잡을 게 없는 차량이죠. 이 당시 쏘나타는요, 등급이 스마트, 프리미엄, 프리미엄 패밀리, 프리미엄 밀레니얼, 인스퍼레이션 그렇게 있었어요. 총 다섯 가지였는데요. 스마트 등급이 가장 기본형입니다. 가장 기본형에 추가 옵션도 없다면 스마트 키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프리미엄 등급부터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패밀리부터는 휠 자체가 십칠 인치로 올라가고요. 통풍 시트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밀레니얼부터는 계기판이 바뀝니다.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계기판이 들어가고요. 가죽 시트가 천연 가죽 시트로 바뀌는 게 특징입니다. 인스퍼레이션은 가장 좋은 등급으로서 지능형 안전기술, 각종 그 수축방이라든지 뭐 안전 하차 보조, 뭐 교차 충돌 방지 뭐 그런 게 들어가고요. 가죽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열두 개짜리가 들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이 쏘나타 디엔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자주 소개시켜 드리기도 했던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가장 먼저 생각하는 가솔린 차량에서는 이제 이 매입을 하고 판매를 하고 하다 보면은 knocking 소리 나는 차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 knocking 소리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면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속 페달을 급하게 밟았을 때 엔진에서 까르륵 대는 뭐 좀 깡통 치는 소리 나는 그런 느낌이 나는 차들을 좀 피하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요. 하지만 이제 무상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들이 또 많으니까 또 이제 차량을 구입했을 때 그런 knocking 소리가 난다면 현대의 뭐 블루엔지라든지 사업소에 들어가셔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핸들 쪽 문제, 핸들을 제자리에서 좌우로 많이 틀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후진 주차를 하거나 평행 주차할 때도 막 핸들 많이 틀면서 주차를 하잖아요. 그럴 때 핸들 실내에서 핸들끼리 비비는 소리, 슥슥 하는 소리가 나는 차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쏘나타뿐만 아니고 아반떼도 있고요, 그랜저도 있고 K 세븐도 있고 등 요즘 나오는 현기차 차량 중에 그런 소리가 나는 차들이 많이 잦습니다. 그게 뭐 수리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내가 구입하는 차가 그런 소리가 난다면 신경 안 쓰이면 그냥 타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또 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다 보면은 좀 신경 쓰이실 수도 있거든요. 수리비는 뭐 저희 거래처에서 하시면은 뭐 십만 원 이내에도 할 수 있는데, 외부에서 그냥 일반 공업사 들어가거나 그러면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몰 베어링 핸들링을 좀 많이 해보면서 핸들 쪽에 소음이 나는지 체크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냉각수 소모되는 거, 이게 이제 점 육 터보에서 많이들 지적을 하긴 하는데, 사실 이 점 영도 이 보조 탱크를 보다 보면은 냉각수가 좀 미니멈 쪽으로 가 있는 차들이 주행거리도 얼마 안 됐는데 그런 차량들이 간간히 보입니다. 냉각수 쪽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쏘나타 디엔팔도 큰 문제 있는 차량들은 거의 없고요. 제가 디엔팔 팔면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차량이 왜 이러냐, 어떤 문제가 있냐, 뭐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는 대표적인 차량이죠. 뭐 이 정도만 체크하면서 구입하시면 뭐 아마 좋은 차량 구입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영상 속의 차량 가격은 영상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또는 댓글을 보시면 가격이 나와 있고요. 판매가 되면 제가 삭제를 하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차가 판매가 됐을 때 영상을 보셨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뭐 시세라든지 뭐 주의해야 될 점, 그 점 꼭 기억하셨다가 좋은 중고차 구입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